이 빨간 색깔은 이제 세력 자금을 나타냅니다. 외인과 기관 자금. 외인과 기관 자금을 나타내고, 그리고 노란 색깔도 이제 큰 자금, 기관 자금인데, 이 자금은 이제 핫머니라고 부르죠. 이제 유동자금이라고 부르는 자금. 그러니까 기관들이 어느 시장이 어느 한국이냐 아니면 미국이 좋냐, 어느 종목이 좋냐에 따라서, 어느 업종이 좋냐에 따라서 자금을 3에서 5일 단위로 치고 빠지는, 이렇게 치고 빠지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짧게 짧게 움직이는, 단타로 움직이는 그런 큰 자금들이 이제 노란 색깔을 보시면 되고, 이제 이 초록 색깔, 초록 색깔은 개인 자금입니다. 개인 자금의 비율. 그래서 요 노란 색깔은 이 큰 자금들의 보조계좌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큰 자금들의 보조계좌. 개인 자금을 털어주거나, 개인 자금을 털어주거나 이제 본격적인 수익을 내는 계좌에서 들어오기 전에 먼저 좀 개인 자금 비율을 줄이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